안녕하세요, 윤석진입니다. 저는요 지금 헌법재판소 앞에 왔어요. 어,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화환, 음, 지난번에 대통령 집무실 앞, 이번에는 헌법재판소 앞인데요. 저 지금 여기 저 여기 먼저 다리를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줄로 연결돼 있고요. 음, 전부 다 윤석열 대통령 응원하는 화환이에요. 근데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이렇게 다섯 줄로 해놨고요. 음, 그리고 재미있는 거는 국민들이 이렇게 응원하고 있고 이렇게 지원하는데도 우리 언론은 한마디도 안 한다는 거고요. 음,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통령을 응원하고 지지하는데 왜 국회에서는 민심을 짓밟냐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닐까요? 국민들의 뜻을 전달하지는 못할 망정 국민들의 의사를 이렇게 짓밟고 있는 이게 국회가 할 일입니까? 대한민국 국회, 언론, 언론이 여론선동하고 국회가 이렇게 민심을 짓밟아도, 예? 그래도 잘못된 것이 뭔지를 모르고 있어요. 저 지나가는 여자분, 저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나 봐. 왜 계엄 내리는지도 모르고 있는 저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무지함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계엄을 내릴 때는 그만큼 극박한 상황이었고, 그렇다면 국, 국회에서는 당연히 대통령이 계엄을 내렸으면 무엇 때문에 내렸는가부터 정확하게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국회에서 계엄령에 대해서 조사를 안 한 이유가 뭐냐? 그들이 부정선거로 당선됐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부정선거가 없었다면 당당하게 조사할 수 있게끔 모든 것을 다 내줬을 거 아니에요? 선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관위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음? 인정하지는 않아든 부정선거가 없었다면 왜 조사에 불응하고 그렇게 반항하겠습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진실을 밝혀야 이 국민들이 안전하게 자기들 집에 들어가서 생업에 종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선거관리위원회와 국회가 저렇게 조작극을 벌이고 있는 한 이 나라의 내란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했다고 하는데요. 내가 볼 때는 아무리 봐도 국회가 자꾸 내란을 유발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들이 어, 요거 막 허리가 부러졌네요. 화환이. 어떻게 손을 못 쓰겠네. 세워서 놀라겠더니.
이, 뭐 바람에 쓰러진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까지 국민들한테 거짓말하고 선동을 하고 있으니 진실을 아는 사람은 이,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싸우고, 당리에 눈이 먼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이 잘 돼야 된다면서 맹목적으로 해요. 나라가 바로 서지 않는 한 이 싸움은 멈추지 않을 거예요. 국회가 이재명이가 엊그제 뭐라고요? 국민대화합이요? 자신이 먼저 수사만 잘 받았어도 아무런 대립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스스로가 온갖 폐악질을 다 해놓고 나중에 이 우리 화합하자. 어떤 사람이 그걸 받아들일까요? 두들겨 맞은 사람이 합의금 받는다고 해서 그 화가 풀릴까요? 합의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지 잘났다고 거짓말만 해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된 정치인이냐고. 망나니가 칼 들고 휘둘러도 사유가 있어서 휘두르는 건데 이재명은 지 혼자 살자고 전 국민들에게 거짓 선동을 계속해와요. 이게 말이 되는 정국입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판단해 주셔야 돼요. 국민들이 판단하고 국민들이 정확하게 이곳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고 이 대통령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힘 실어주는가 다시 한번 판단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비전 윤석진입니다.